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로보냥입니다. 자, 오늘의 해볼 것은 0.0 베타 빌드 3을 해볼 거예요. 자, 재밌게 봐주시고 그럼 시작해보죠. 자, 일단 여기 상자 깔때기가 추가되어 있고 지도도 있어요. 근데 이게 완벽하게 나오진 않은 것 같은데 어디에요? 자, 그리고 인챈트에서 늑대의 알을 로보냥으로 제 이름으로 해봤습니다. 죽여버리겠어. 눈이 빨개지는가? 눈이 빨개지는가? 오! 오, 이번 버전에 늑대 눈이 빨개지지. 자, 상자도 열 수 있어요. 이제 크리에이티브에서는. 그리고 여기서 이런 것들을 쓸 수가 있고, 조합도 할 수 있고. 자, 여기 잠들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죽지 않는군요. 어, 뭐야. 자, 그리고 아이템 액자. 여기 날개 주스? 오케이, 검을 떼보죠. 그 다음 뼈를. 잠들님을 죽여보죠. 아, 네네네네네네. 어, 뭘 줬지? 오, 회복 포션을 줬다. 설탕은 왜 주는 거지? 자, 이렇게 보실 수 있으시고요. 자, 여기 이런 것도 있고, 가마솥도 있고, 이거 슬라임 블록. 이게 대박이에요. 진짜 슬라임 블록이에요. 한번 방방을 뛰어보겠습니다. 우후! 뿅! 신기하죠? 에이. 이렇게 방방. 네, 여기에 들어가서 이런 것도 만들 수 있고.
상자 카트 이런 것도 있고요. 활도 있고 이렇게 조합할 수 있습니다. 자, 뭘 뽑았어요. 이게 뭐였지? 까먹었는데, 여기서 회사원이 나왔어요. 넣고 여기 딸기 주스 2개, 그 다음 아이템 액자, 회사원, 또 그 다음 건축가. 자, 이렇게 나오고요. 없고, 여러분들도 직접 해보시면 정말, 자, 이렇게 엄청 많은 게 명령어는 아직 안 되고요. 자, 그리고 이 점토를 구워볼게요. 자, 그러면 점토를 구우면 어디 있지? 어? 여기 있다. 자, 이 벽돌이 있죠. 똥 같아요, 똥. 아니, 이 녀석이 똥을 쌌나? 범인은 있는가? 자, 그렇다면 로보냥 뼈. 자, 얘를 저를 길들여.